Zendesk 고객 서비스 소프트웨어는 즉시 실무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완벽한 맞춤 설정과 확장이 가능하고 조직 내 모든 부서와도 연결됩니다. 어떻게 사용하든 간에 팀에서 필요로 하는 것을 제공하여 고객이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 고객은 주로 이메일을 보내지만 내용에 따라서 전화통화가 더 적합할 수 있으며 messaging 앱을 사용하는 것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Zendesk에서는 새로운 채널을 쉽게 추가할 수 있습니다. 상담원의 경우 한 곳에서 모든 상담을 진행할 수 있으며 협업 또한 클릭 몇 번이면 됩니다. 지식문서, 앱, 그리고 이미 사용 중인 다른 시스템과도 쉽게 연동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고객과 관련된 중요한 전후 상황 정보와 문제 해결 방법이 한 곳에 있습니다. 비즈니스 규모가 커짐에 따라 고객 지원 운영은 점점 더 복잡해지기 마련입니다. Zendesk를 통해 전체 흐름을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상담원의 전문 분야에 따라 문의 티켓을 라우팅하거나 문의 유형에 따라 상담원에게 표시되는 도구를 자동화합니다. 팀의 업무 체계와 생산성이 향상될수록 고객은 더욱 빠르고 효과적인 서비스를 받게 됩니다. 또한 기본으로 제공되는 분석 기능을 통해 모든 작업을 연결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자주 묻는 문의가 있다면 담당자에게 셀프 서비스 문서를 작성하도록 하고 해당 내용을 에이아이 기반 봇에 입력합니다. 코딩 작업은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이후에 고객이 해당 내용을 문의해오면 원하는 답을 즉시 얻게 됩니다. 이를 통해 고객은 기업에 대한 좋은 인상을 가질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무료 평가판을 시작하세요.